안녕하세요. 아더맘입니다. 저는 많은 분들이 행복하게 지내길 바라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족저근막염 운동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근 20년 정도 병원에서 물리치료사로 근무를 했었고요. 지금은 운동센터에서 아픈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족저근막염은 말 그대로 족저, 발바닥, 근막, 근육을 싸고 있는 얇은 막에 염증이 생겼다입니다. 그래서 발바닥에 통증이 나타나는 그런 질환이죠. 그래서 그거를 푸는 방법은 일단은 발바닥의 결과가 나왔지만 종아리 근육을 풀고 종아리 근육을 스트레칭하면 많은 부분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오늘도 필요한 도구는요, 이렇게 돼요. 스티로폼과 요 웨이브 베개. 자, 두 개 중에 일단은 폼 롤러로 푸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종아리 근육을 풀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자, 다리를 쭉 뻗은 상태에서 다리를 왔다 갔다 좌우로 왔다 갔다 위치를 바꿔가면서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하는 횟수는 상관이 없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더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종아리부터 이쪽에 아킬레스 건까지 내려가면서 이쪽을 이렇게 풀어주시는 거예요. 자, 폼 롤러가 조금 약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요, 요 웨이브 베개를 이용해서 할 거예요. 웨이브 베개를 이렇게 울퉁불퉁한 곳을 종아리 쪽으로 가게 해서 내 체중을 이용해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종아리 근육을 푸는 겁니다. 폼 롤러보다는 조금 강도가 있고요. 이게 처음에 좀 힘든 분들은 손을 앞에 짚어서 체중을 좀 분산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풀으셔도 돼요. 이쪽도 하고 조금 아래쪽도 하고 마찬가지로 이쪽 아킬레스 건 쪽도 하고요. 자, 이쪽을 푼 다음에는 그 다음엔 발바닥 아픈 부위를 직접 풀어야 되거든요. 그럴 때는 요 웨이브 베개를 밟는 게 좋으세요. 자, 이렇게 손 앞에 잡고 뭘 잡고 하셔도 돼요. 발바닥 중간 정도 밟으셔도 너무 좋고요. 이렇게 발끝에 잡으셔도 돼요. 발끝을 이렇게 풀으셔도 되고 이렇게 뒤꿈치를 풀으셔도 좋고 이쪽 발 바깥쪽 날을 풀으셔도 좋고 이렇게 안쪽으로 풀으셔도 되게 좋거든요. 제가 이렇게 앞을 보여드릴게요. 자, 발 중앙을 풀으셔도 되고 바깥쪽을 풀으셔도 되고 안쪽을 풀으셔도 돼요. 이렇게 발가락 앞쪽을 풀으셔도 되고 뒤꿈치 쪽 풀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발바닥 쪽을 이렇게 자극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는 굉장히 아플 수 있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좀 풀면 처음에는 아파도 나중에는 편안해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스트레칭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웨이브 베개 같은 좀 높은 거에서 발끝을 올려놓고 무릎을 쭉 펴면 종아리가 스트레칭이 되고, 이 상태에서 뭘 앞에 잡고 몸을 더 앞으로 쭉 늘리면 더 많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한 20초든 30초든 쭉 계시다가 다시 내려와서 걸으면서 좀 풀고 다시 올라오셔서 쭉 당기면서 스트레칭이 되게 하고, 이런 도구가 없으신 분들은요, 그냥 이렇게 한쪽 다리 앞으로 내밀고 구부리신 상태에서 반대 다리가 쭉 펴지게 해서 이렇게 무릎을 구부리면서 쭉 한 20초, 30초 정도 버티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시고, 자, 뒤로 빼고, 자, 반대 다리도 뒤로 쭉 빼고 쭉 무릎을 구부리면 종아리가 쭉 스트레칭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족저근막염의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종아리 근육이 짧아지는 경우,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 원인을 차지해요. 그래서 왜냐하면 왜 근육이 짧아지냐면 요즘은 잘 걷지 않고요. 걷지 않아서 생기기도 하고, 또 여성분들은 힐을 신으시죠. 이렇게 힐 신으시면 종아리 근육이 짧아져요. 그러면서 허리도 좀 아플 수 있고 발바닥도 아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종아리도 풀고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시면 많이 좋아져요. 그리고 이렇게 발바닥 보면 아치가 있거든요. 이렇게 아치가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에도 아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체중이 좀 너무 많이 나가시거나 그런 분도 그럴 수 있는데, 그럴 때는 이건 제 신발인데 요 안에 이렇게 아치를 유지시켜주는 그런 그 깔창이 있거든요. 요거를 신으면 이렇게 내 발에 맞게 이렇게 유지가 돼요, 아치가. 그래서 저는 이렇게 운동화 깔창을 빼버리고 이 깔창을 넣고 이렇게 신발을 신습니다. 운동화를 이렇게 신고 이렇게 늘 활동을 하죠. 그러면 오래 걸어도 그렇게 발이 피곤하다거나 그런 느낌을 안 받아요. 그래서 그런 거 하시고, 그리고 이제 일단은 염증이잖아요. 염증에는 보통 약을 드시는데 약보다는 저는 물을 권합니다. 물을 적게 드셔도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몸의 염증. 그래서 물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요즘 현대인들 많은 분들이 물 많이 안 드세요. 커피 드시고 음료수 드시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커피나 음료수는 오히려 내 몸에 있는 수분이 빠져나가는 거니까 웬만하면 안 드시는 게 좋고요. 요 물을 계속 드시는 거예요. 한 시간에 한 잔, 한 잔 정도씩. 그러면 내 몸에 여러 가지 좋은 변화들이 생깁니다. 내 몸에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요, 일단은 우리 몸에 다 중요하지만 너무 중요한 이 뇌로, 중추신경 쪽으로 물을 보내고요. 중요한 쪽으로 물을 보내는 거예요. 맨 마지막에 보내는 게 근육이거든요. 그러니까 근육은 너무나도 수분이 부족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염증도 잘 생기고 잘 뭉치고 그래요. 그러니까 물도 좀 자주 드셔서 근육을 좀 촉촉하게 이렇게 만드는 작업을 하시면 이 족저근막염도 많이 좋아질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 숨차네요. <laughs> 그래서 건강을 잘 지키셔야 돈도 벌 수 있고요. 그리고 내 자신도 통증이 생기면 이렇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인상을 쓰게 돼요. 이렇게 웃지 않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이런 운동들로 발바닥 통증에서 벗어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